말씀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의 시작, 지엔 생명의 만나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아멘. 일 절 말씀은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 이야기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의로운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후 언급하시는 구제와 기도, 금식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즉 유대인들이 하는 것으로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과 관련해서 하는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구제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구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람들에게 보이려 구제하였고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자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사람들은 큰 목소리로 잘 보이는 곳에서 기도하며 경건한 자로 인정받으려 했습니다. 금식은 하나님께 드리는 간구의 표지였지만 자신의 슬픔과 고통을 하나님께 탄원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금식을 하였습니다. 구제와 기도, 금식으로 대표되는 이러한 경건한 행위들은 오늘 우리 신앙인의 삶에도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주께서 경고하신 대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주님은 오롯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경건한 행위가 아니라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갚아주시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이것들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올바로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헌신은 귀합니다. 대부분 선한 마음으로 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롯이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지 않는다면 자칫 우리의 귀한 수고와 헌신이 허무한 것이 되고 맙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남보다 우월하다는 만족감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거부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저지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칭찬과 격려는 조용할수록 좋습니다. 우리말에 이심전심이라는 말이 있듯이 선한 행동과 경건한 행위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기 마련입니다. 그것을 꼭 확인하려 하는 것과 드러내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섬기고 헌신하는 분들의 특징은 겸손해 보이기도 하지만 때론 무심해 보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무어라 하던 그들은 이미 자신들이 하는 이 일이 하나님께 오롯이 드려질 때에 받는 복의 비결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 비결을 깨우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저에게 경건의 능력을 주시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능히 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오롯이 드리며 참 만족과 참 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